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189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오늘의 제목은 마침내 왕이 되다. 이스라엘 역사상 다윗과 같은 왕이 없었지요. 가장 부유하고 주변의 모든 나라들로부터 인정받은 부국강병의 이스라엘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다윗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줄곧 다윗과 같은 임금을 기다리고 기대했지요. 그들의 왕은 다윗이었고 그 이후에 오시는 기름 부음 받은 왕 메시아도 다윗의 후손이며 다윗의 이름으로 오실 것이었습니다. 다윗 이후 수많은 왕들이 왕좌를 물려받았지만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임금은 그 이후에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베들레헴 언덕의 목동이었던 비천한 그를 이처럼 위대하게 했을까요? 그 어떤 차이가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도록 만들었을까요? 다윗에게는 있는데 우리에게는 없는 그 무엇이 무엇일까요? 다윗을 위대하게 만든 가장 근본적인 차이, 그것은 그가 자신의 야망을 만족시키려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기에게 이로운 영예를 스스로 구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참을성 있게 기다렸고 그분이 친히 그에게 주실 때까지 스스로 취하려는 시험을 극복한 인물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가 바로 그것이었던 것이지요. 다윗의 시편에는 그가 사울의 박해를 피해 도망다니면서 그의 심정을 나타낸 글들이 많습니다. 그는 자주자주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고 노래했습니다. 인간적인 판단으로 기회가 왔다는 생각이 들 때도 그는 원칙과 욕망 사이에서 원칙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그분의 시간을 기다렸지요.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 살해 사건입니다. 아브넬이 죽고 이스보셋은 그의 부하 장수들에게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그의 죽음은 반기고 환영할 만한 일이었지만 이스보셋 때문에 이스라엘의 온전한 왕이 되지 못한 지가 7년 세월이 지체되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그의 죽음은 기다려온 시간이었고 소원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 타이밍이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환영받을 줄 알고 이 악한 모반자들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베어서 다윗에게 달려가 그의 총애를 얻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이 생각하는 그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무리 궁핍해도 악인들의 악한 행위를 이용하는 사람이 아니었지요.
사무엘하 4장 9절, 10절, 11절에 보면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다윗은 두 사람을 죽이고 이스보셋의 머리는 아브넬의 무덤에 고이 매장했습니다. 이로써 마침내 기다리던 그리고 기다리던 이스라엘의 왕위가 그에게 돌아왔습니다. 사울의 궁정에서 쫓겨나 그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산과 들과 토굴로 도망다니던 다윗이 인간 동포들에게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을 받으려는 순간이었지요. 사무엘하 5장 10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 다윗. 지금 우리가 그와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그에게는 있지만 우리에게 없는 그 무엇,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 욕심이 앞서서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취하려는 유혹에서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얻어도 얻은 것이 아닌 실제적 상실에서 어리석게 기뻐하지 않게 하시고 잠잠히 참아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얻게 해 주십시오. 눈에 보이는 작은 것 때문에 영원하고 가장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는 우를 범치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